안녕하십니까? 호심입니다. 오늘은 체코 프라하 카를교를 지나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고딕 작품 중에 하나인 대서 타운 브릿지 타워 전망대를 본후 프라하 성으로 가는 길목의 일상과 근위병 교대식이 열리는 왕궁과 체코 국보가 보관되어 있는 고딕 양식의 성 피투스 대성당 현재 체코 대통령의 집무실로 사용되고 있는 프라하 성구황공 붉은빛 외관이 아름다운 노마네스크 양식의 성당인 이르지 성당. 이 모든 영상을 담아 오늘도 출발합니다. 까를교 끝단에 우뚝 서있는 네서타운 브릿지 타워는 반대편에 위치한 올드타운 브릿지 타워와 함께 15세기 후반에 지어진 초기 노 i 네스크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입니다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stay below rise up to the sky 커피 한잔 마실까? 응? 커피? 어. 카페 앞에서 보는 성 니콜라스 교회는 교회 내부 설교단과 씨단이 화려한, <례 target awful> <Paw> <-today> 교회 화려한 조각상, 돔 천장에는 프레스코 그림 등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I'm letting go. I'm l e t t 의장대. s g e n 일대로 등등, 일대로 등등. 축구 옛날 성 되죠? 에 있던 성토 자리 그오리지널대로 있는 성토. 세요 1100년 동안 만들어지고 다듬어진 프라하 성은 체코의 역사와 함께 다양한 건축 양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 비투스 성당은 프라하 성의 건축물 중 최고의 건축물로서, 10세기 때부터 성당을 다듬기 시작해서, 1929년에 완공하였다고 합니다. 성 이르지 성당은 10세기에 지어졌으며, 체코에서 가장 중요한 로마네스크 양식의 건물입니다. 또한 프라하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성당이며, 왕가의 무덤과 수호성인의 재단이 자리한 곳이기도 합니다. 920년경 브라티슬라브 1세에 의해 목조건물로 지어졌으나 화재로 소실된 후 노마네스크 양식으로 재건되었습니다. 이구왕군 12세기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비트스 성당 바로 앞에 있는 이곳은 왕자들의 주거 공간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화려하지 않으면서 넓은 공간에 간결하게 갖춰진 일상의 용품들이 정갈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간결하면서도 웅장한 공간의 실내 구조물과 화려한 선으로 표현된 천장의 아치형 건축 양식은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을 공간 속의 예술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멋진 곳에 와서 멋진 장면을 미칭과 함께하는 여러분들께 보여드게된걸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